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토리펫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반려동물 영양제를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주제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알다시피 이미 사람 먹는 건강기능식품들은 시장이 정말 커졌어요. 진짜 여러분들 불과 5년 전, 10년 전만 생각해 보세요. 그런 시장들이 많이 컸을까요? 그때 한참 붐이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진입을 해서 그 시장을 누렸었죠. 이번에는 반려동물 쪽입니다. 반려동물 쪽은 아직까지 호황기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진입을 하셔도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언제까지 법이 빡세지고 그 법 때문에 인허가가 너무 복잡해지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물 들어올 때 여러분들 노 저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영양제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희 팩토리펫이랑 같이 진행을 해 주시면 저는 정말 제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컨설팅을 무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로 상담을 주시면 제가 먼저 1차적으로 안내를 조금 간단하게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디테일이 좀 필요한 경우에는 뭐 앞전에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약금 100만원 그거 받고 그 다음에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반려동물 영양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제형으로 만드실 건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펠렛형 혹은 분말형, 분말형에서는 또 스틱형, 경질 캡슐, 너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타업체 상품을 보고 아, 나 저 간식을 참고하고 싶다, 이런 링크만 저희 쪽에 보내주셔도 대략적인 단가를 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단가는 기능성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고 어떠한 제형을 할 거고 주원료는 어떤 걸 할 것인지, 이게 구체적으로 조금 픽스가 돼야 단가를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팩토리펫에서는 분말형, 펠렛형 전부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일단은 포장지죠. 포장지를 어떤 걸 선택해야 되나요? 보통 펠렛형 같은 경우는 통으로 많이 하세요. 왜 통으로 많이 하냐? 사실 지금 제가 이 앞에 갖고 있는 샘플이 하나 있는데 이게 지금 펠렛형 영양제예요. 이 펠렛형 보이시나요? 요게 파우치에 담게 되면 사실 옆쪽에 들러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편하게 꺼내기 위한, 그리고 위생상 저는 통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아, 나는 무조건 스틱지나 혹은 파우치에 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저희가 실제로 ODM을 진행했던 업체의 샘플인데 이 업체는 특이하게 다른 간식들과 차별점을 뒀습니다. 지금 보시면 직사각형이거든요. 요렇게 간식을 만들 수 있고요. 요걸 가지고 어떻게 포장을 했냐, 이렇게 자동 롤 캔디 포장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담아서 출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다라고 해도 저희는 모든 게 가능하기 때문에 뭐 스틱지부터 이런 배합비, 원료 구성, 이런 제형 ODM으로 들어가면 제가 목숨 걸고 우리 대표님들과 저희 제조사와 저랑 같이 협업해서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혹은 대표님도 아이디어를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이런 부분은 반영을 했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은 사실 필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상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거짓말 안 합니다. 제가 이런 사업을 하면서 사실 소량 전문이지만 거짓말 쳐봐야, 지금 당장 제가 우리 고객한테 눈탱이를 쳐봐야 저만 나쁜 사람 되고 저희 팩토리펫 이미지가 나락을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제 얼굴 걸고 목숨을 걸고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10년, 20년, 30년 정말 장수 기업이 되고 싶거든요. 그러려면 지금 당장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계속 보여드려야 되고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많이 진행을 해주시면 팩토리펫이 지금도 우상향이지만 더 우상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가끔 듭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 그런 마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다 들을 마음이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말형 같은 경우는 스틱지 혹은 이런 통 여러 가지로 담아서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 포장 작업은 전부 다 가능하고요. 스틱지 같은 경우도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MOQ는 200kg, 200kg에서 2g을 담을지 3g을 담을지 1g을 담을지 그거에 따라서 완제품 수량이 좀 다 달라져요. 그것만 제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 도와드리면 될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경질 캡슐도 가능합니다. 경질 캡슐은 뭐냐면 사람 먹는 건기식 보면 진짜 캡슐 형태 있잖아요. 알약인데 안에 그 분말가루가 들어가 있고 그런 형식인데 그건 가능하고요. PTP 포장은 저희 쪽에서 불가능합니다. 아직 반려동물 시장은 PTP 생산 라인을 갖고 있는 반려동물 시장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 생산 시설이 정말 많이 비싸고요. 아직까지 반려동물 시장이 사람 쪽보다는 약간 이제 조금 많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까 제조사에서도 조금 약간 스탠스를 아, 내가 굳이 PTP 그 생산 시설까지 지금 들여놓을 이유가 있을까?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현재는 반려동물 시장 쪽에는 PTP 포장 생산 시설이 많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PTP가 가능한 반려동물 제조 공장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그 업체에서만 진행이 하셔야 되고, 물론 MOQ는 정말로 높을 거예요. PTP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몇십만 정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은 리스크로 시작하셔야 되니까 뭐 굳이 PTP 필요한가요? 그냥 뭐 통에다 담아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담을 때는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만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이 영상을 중견기업 혹은 대기업 관계자분들이 만약에 보신다라고 하면 진행하세요. 네, PTP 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으니까 그 정도의 매출 규모와 그 정도의 빵이라면 충분히 가능하고, 저희 같은 소상공인, 소자본, 그리고 예비 셀러분들은 굳이 큰 돈을 들여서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솔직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토대로 한번 영상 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팩토리펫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